안녕하세요. 짱보험의 짱보스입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제가 오늘은 좀 날이 밝을 때 하려고 했는데 <laughs> 일하다가 또 늦어져가지고 또 이렇게 귀신같이 깜깜한 차 안에서 또 이렇게 하게 되었어요. 오늘 주제는 제가 한화생명 원수사에서 있다가 프라임 에셋 GA로 옮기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요. 지금 제가 좀 전에도 아는 분한테 이제 전화를 받았는데 옮기니까 좋으냐 이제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분은 아직 한화생명에 계시는 분인데 저랑 같이 일했던 분은 아니고, 하여튼 그래서 이제 옮기게 돼서 좋을까요? <laughs> 엄청 좋습니다. 얼른 얼른 옮기세요. <laughs> 결론은 그래요. 결론부터 이야기하고 가자면 진짜 엄청 좋습니다. 일단 옮길 때 가장 고민이 되는 부분은 고객이잖아요. 고객을 내가 놓고 와야 되니까, 그리고 고객한테 신뢰를 잃을까봐 그런 것들이 진짜 많이 고민이 돼요. 그래서 내가 이 고객들한테 정말 실망감을 주지 않을까? 그게 가장 큰 고민이 되고, 또 하나는 남은 수수료, 잔여 수수료를 다 놓고 와야 되니까 그게 뭐 몇백만 원에서 많게는 몇천만 원이신 분들도 계셔서 그런 것들도 고민이 되는데, 막상 옮기고 나니까 사실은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잊을 만큼 너무 좋아요. 제가 이제 옮기는 동안에 한 한 달 정도 시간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저쪽에서 코드를 빼고 이쪽에서 다시 들어가는데 그 시간이 이제 좀 걸리죠. 그 시간 동안 이제 번거로운 귀찮은 일들이 좀 있어요. 이제 해촉 서류 내고 위촉 서류 다시 내고 코드 받는 이제 회사들이 여러 군데가 있으니까 코드를 받는데 시간이 걸려. 하루 한날에 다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이제 1일 날, 10일 날, 15일 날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때 잠깐 쉬면서 고객님들 찾아다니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됐다 상황 설명드리고, 그러니까 사실 고객분들한테는 생각보다 고객님들이 굉장히 응원해 주시고 많이 이해해 주시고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다행스럽게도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분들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수수료는 좀 아깝지만 또 여기 와서 그거보다 더 많이 열심히 일하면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좀 해결이 됐고, 좀 번외로 하나 얘기하자면 이제 지점장님한테 말씀드리는 게 <laughs> 그게 힘들지 않으실까요? 저는 그게 아주 걱정돼요. 아우, 지점장님한테 어떻게 얘기하지? 그만둔다고 어떻게 얘기를 하겠나. 이제 그게 걱정이 됐었는데, 일단 뭐 마음 먹었으니까 뭐 지점장님이 나를 평생 책임져 주는 건 아니니까 뭐 저는 잘 해결이 됐어요. 생각보다 이제 축복해 주시면서 보내주셨는데 어쨌든 그 부분도 잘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왔는데 좋은 점은 뭐냐면 너무 많지만 어떤 원수사에서 할 수 없었던 그 손보사 상품들을 자유롭게 많이 파는 거. 물론 원수사에서도 교차 판매하고 다 판매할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일단 한화생명께 우선이고, 그거에서 정 안 되면 이제 손보사 거를 파는 거죠. 교차 판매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좋든 싫든 한화생명 가입만 가능하다면, 뭐 거절체나 뭐 이런 거 가입 그런 게 아니고 가입만 가능하다면 저는 한화생명 거를 먼저 판매를 했어요. 그 실적이 가장 중요하니까. 그리고 손보사 상품은 사실 전 설계도 할 줄 몰랐어요. 다 매니저한테 부탁해가지고 하는 거지 어쩌다 가뭄에 콩나듯 하니까 저는 설계도 제대로 할 줄 몰랐어요. 그런데 항상 거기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죠. 그냥 내가 좀 자유스럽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게 필요했는데 한화생명에 있을 때는 저는 그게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그 교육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저는 한화생명에 6년이 있었지만 운전자 보험 같은 경우는 뭐 한 10건도 채 팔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손보사 상품에 대해서 되게 무지하고 잘 많이 판매하지 않았고, 그래서 제가 주로 판매했던 거는 이제 뭐 종신보험, 뭐 저축식으로 팔고 뭐 이런 것들, 보통 이제 뭐 건강보험 뭐 20만 원 이런 것들 많이 팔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자동차도 저는 잘 모르고 뭐 화재보험도 잘 모르고 이제 그런 시간들을 지났죠. 여기 와서 보니까 아, 팔 게 너무 많은 거야. <laughs> 너무 재밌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가가지고 옮겨서 아, 나 운전자 보험이 이렇게 재밌는 줄 몰랐네. 그리고 제 고객들은 운전자 보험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 왜? 내가 안 팔았으니까. <laughs> 한화생명 것만 계속 팔았으니까. 그래서 옮기고 나서 한 달 동안 운전자 보험을 팔기 시작하는데 이제 수십 개 들어갔어요. 수십 개. 그래서 그달에 제가 뭐 최다 건수 뭐 MVP 뭐 이런 거 받았던 것 같아요. 이게 작년 여름 일이에요. 이제 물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시간이 지나면 뭐 또 다시 이제 페이스를 찾아서 또 다시 그 뭐야 생명보험 것도 팔고 요즘에는 이제 이것저것 병행해서 파는데, 처음에 갈 때는 그 손보사 상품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상품은 지금 이제 원수사에 계시다가 옮기시려고 하는 이유가 뭐 더 이상 팔 게 없다, 아, 제가 실적이 안 나와 코로나 때문에 뭐 힘들다, 뭐 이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상품이 어쨌든 많아지고 하니까 만약에 원수사에서 100만 원 하셨던 분들 200만 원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품군이 갖춰져 있고, 내가 진짜 하나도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뭐 한 2, 30만 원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고객들한테 어떤 꺼리를 제공할 수 있는 상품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회사가 많고 상품이 많고 하니까 그냥 10,000원짜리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고, 일단 지금 이제 슬럼프에 빠지신 분들은 뭐라도 계약을 해야 거기서 벗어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이제 2, 30만 원짜리 종신만 팔 게 아니라 뭐 10,000원, 2만 원짜리 뭐 이렇게 미니 보험 이런 것도 많고 하니까 그런 걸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처음에 여기 면접 볼 때 우리 이사님께서 아, 오시면 정말 좋으실 거예요. 잘하실 거예요. 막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제 건방지게 저 한화생명에서도 잘해요. 제가 이랬어요. <laughs> 아주, 아주 건방지게. 이사님이 약간 비웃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뭐, 더 이상 설명 안 하시더라고. 뭐 나중에 알겠죠. 뭐 이렇게. <laughs> 지금 와서 보니까 아, 기존의 한화생명 고객님들께 조금 죄송한 마음도 살짝 있습니다. 예, 뭐 구체적인 말씀은 안 드릴게요. 어쨌든 요지는 원래 잘하셨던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원래 잘하셨던 분들 GA로 옮기시면 적어도 1.5배에서 2배 정도는 더 잘하실 수 있는 툴이 마련되어져 있어요. 상품이 그만큼 훨씬 많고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바닥을 치시는 분들, 아 진짜 갈 데가 없고 할 게 없고 하시는 분들은 구체적으로 금액으로 얘기하자면 적어도 뭐 한 달에 2, 30만 원 정도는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상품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상품이 많은 장점, 이제 진짜 날개를 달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품들이 너무 많고, 또 하나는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회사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물론 회사의 브랜드 네이밍도 중요하지만 뭐 대형 GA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사실은 이것저것 비교해보고 간 건 아니었지만 막상 가서 보니 너무 좋은 회사를 가게 된 케이스인데, 프라임에셋이라는 회사에서도 지사가 굉장히 많잖아요. 본부가 굉장히 많거든요. 뭐 몇백 개, 수십 개, 몇백 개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근데 그 중에서 리더가 잘하는 리더가 있고 그렇지 않은 리더가 있으시겠죠. 그래서 리더를 잘 만나셔야 돼요. 내가 같이 일할 사람이 어떤 능력의 소유자냐, 어떤 성향의 소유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내 최측근으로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이. 그래서 잘못 들어가면 진짜 열정 없고 그냥 동네에서 동네 아줌마들한테나 판매를 하고 이런 분들이 프라임 에셋에서도 저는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해요. 프라임 에셋이라 그래서 뭐 다 훌륭하고 다 좋은 사람은 아니고 어떤 리더를 만나냐가 중요한데, 저희 같은 경우는 리더가 진짜 훌륭하세요. 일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너 지인이 없어? 그러면 뭐 DB 해볼래? 그러면 DB가 확실하게 몸에 익을 정도로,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입사해서 작년 여름에 매주 토요일마다 가서 DB를 달달달달 외울 정도로, 어머 안녕하세요, 저는 프라임에셋의 뭐 누굽니다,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콜 연습하는 거 입에 달달달달 붙게끔.
그런 훈련을 시키고, 또 뭐 병원 가면은 왜 보험금 청구하고 이런 기계 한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것들도 도입해서 훈련시켜서 하려고 하는 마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가르쳐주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져 있고, 또 개척, 저희 우리 서울에 호영지 사장님이라고 있어요. 개척의 신이라고 나오는데 내 DB가 없고 난 개척을 원한다 하면 진짜 개척으로 전문가인 분하고 협업해서 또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저는 어제 같은 경우는 그 우리 리더님께서 1대1로 북 스터디 시켜주셔서 돈에 대해서 공부하고 고객 발굴, 고객 관리 어떻게 하는지 공부하고, 이분 어디 가시면 진짜 고액의 돈 받고 강의해 주시는 분인데 저는 이제 그분 밑에 있으니까 같은 식구라는 이유로 그런 혜택을 많이 받고 있어요. 다른 분들은 뭐 그분하고 이야기 하시려면은 돈을 내셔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이 생기겠죠. 그래서 리더를 정말 잘 만나셔야 돼요. 그래서 회사를 보지 마시고 돈을 보지 마시고 좋은 리더, 그리고 그 회사에 정말 실체가 있는지. 회사마다 다 그렇게 얘기하죠. 야, 우리 회사 오면은 아침마다 뭐 교육해주고 너 일할 수 있게끔 해주고 하는데 정말 그런지, 그게 가장 중요하죠. 정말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진짜 많거든. 제가 한화생명에 있을 때도 그랬어요. 진짜 막 잘 해줄 것 같은데 막상 신인 데리고 오면은 뭐 좀 껄쩍지근한 그런 경우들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저희 회사는 진짜 내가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나 지인 영업하기 싫어. 지인 영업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특히나 처음에 내가 이제 FP 10도 없는데 누구한테 가가지고 뭐를 해달라고 하겠어요. 진짜 자존심 상하고 그 시기에는 그렇겠죠. 근데 그런 영업 툴들이 많이 마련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혹시 이직을 고민하고 계신다 그러면 주위에 좋은 리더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뭐 아무리 찾아봐도 없다 하시면 연락 주세요. 제가 한번 찾아봐 드리겠습니다. <laughs> 저희 회사는 지방이어가지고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저희 사무실에도, 저희 본부에도 되게 전국적으로 사무실이 있거든요. 서울, 원주, 제천, 뭐 마산, 뭐 광주, 뭐 여러 군데 있어요. 그래서 혹시 고민하고 계시는 분 계시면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잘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좋은 주제로 한번 인사드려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